S E 딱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많이 피곤해 보이시던데 전날에 혹시 뭐 하셨어요?
피곤하더라고요, 오늘따라. 술 안 먹었어요. 안녕하세요.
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시던데.
사실 이렇게 잘생긴 후배를 만난 건 처음이고요.
그럼 오늘 뭐 하면 될까요?
엘피프렌즈의 홍보를 이제 담당해서 주시면 됩니다. 엘피프렌즈 캐릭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토끼 캐릭터가 메인 캐릭터고요. 여기 네, 지난번 출근하셨을 때
어디서 많이 봤는데? 귀엽다.
닮으신 것 같아요.
저랑요?
네.
<laughs>
스토리 소개해드리면 캐릭터가 쇼핑을 하던 도중에 달걀들을 발견해요. 달걀들 안에서 네 마리가 탄생을 하고 친구들한테 다양한 쇼핑 방식을 공유해주면서 포인트도 쌓고 엘페이도 같이 쓰는 쇼핑 스토리가 이어집니다.
어,
엘피 캐릭터는 귀가 작은 게 콤플렉스인데 쇼핑을 할 때는 귀가 이렇게 커져요.
음, 오.
그래서 자신감이 엄청.
매니저님은 어떤 캐릭터를 제일 좋아하세요?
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리 캐릭터가 가장 좋습니다. 저도 오프라인 쇼핑을 좋아해가지고 다리가 두꺼워요.
네. 네? 아니에요. 괜찮아요.
어떻게 마케팅 할 건지에 대해서 참신 아이디어를 이제 가져오시면 됩니다.
약간 이 핸드폰 뒤에 붙이는 그립톡 같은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있는 거예요, 원래?
네, 많은 사람들이 달고 있을 것 같아서 더 새로운 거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더 좀 참신한 걸로요?
네.
음, 전단지도 괜찮아요?
오.
<clears throat> 매니저님, 파워포인트가 어디 있어요? 한컴 타자 있어요? 컴퓨터 왜 이렇게 느려요? 사진 첨부를 해야 돼요? 음, 하고 나야 된다? 안녕하십니까? 자, 엘피 홍보하기. 엘피가 아니고 저 자기소개. 자, 첫 번째는 노인분들이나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딱 맞춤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전단지를 돌리는 방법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이렇게 중국집 전단지.
전단지 아이디어 어땠어요?
두 번째, 레트로 감성을 건드릴 수 있는 엘피, 엘피. 엘피 모양의 엘피, 엘피.
신선한 충격이었어요. 엘피 얼굴을 가로지르는 자막이라든가.
다음 제 필살기, 친근하게 대중들에게 다가간다. 우리나라의 미래인 어린이들까지 벌써 엘피의 존재를 알 수 있게 딱! 착! 이렇게 만드는 거죠.
이거는 너무 허무맹랑한.
엘피 버스 어땠어요?
저는 개인적으로 지하철을 타고
엘피 모양 엘피라는 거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꼭 엘피가 아니어도 되지 않을까요?
안 됩니다. 엘피이기 때문에 엘피여야 돼요.
엘피판 모양도 방석이 될 수도 있고.
아, 아, 이해했습니다. 이제 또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또 원반으로 쓸 수, 쓰기 좋으니까 그쪽이랑 이렇게 협업해서 같이 이렇게 엘피를 홍보하는 방안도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면 또 레트로 감성을 건드릴 수 있는 옛날에 다마고치 같이 엘피 캐릭터를 약간 키우는 그런 뭔가 아니잖아요, 그죠? <laughs>
다마고치가 뭐예요?
먹이도 주고.
아, 아, 이 계란처럼 생긴 거 이렇게 하는 게임기? 옛날 사람.
두 번째 거는 순전히 엘피라는 이름 때문에 엘피.
랩이 또 유행이기 때문에 이 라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, 예.
틀린 것처럼
후!
개인 인스타 같은데 뭔가 엘피를 그 참신하게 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기획해서 해주시면은 이게 저희도 win이 되고 인턴으로서 또 win이 되는 거니까 인턴들 이제 플레이하면서 엘피랑 같이 이제 브루스를 친다던가 그게 하실 수 있겠어요?
네. 네. 저요?
네.
어, 뭐, 네.
박제해주세요. 근데 <laughs> 엘피 캐릭터는 어떤 것 같아요?
저는 얘가 제일 귀엽습니다.
제 이름 뭐야?
애기.
애기.
L, L, P, S, E.
다음번에 수정된 버전 브이 투로 해서 다시.
전국 십일만 개 사용처가 있는 엘포인트. You know? I know. I'm Apple.
Just wanna be a mini me. Just wanna be a mini me. Just wanna be a mini me. Enemy, enemy, enemy.
딩고.